멜라닌 세포에 작용을 해서 색소의 생성을 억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환해지겠죠. 피부의 순환이 빨라지면서 쌓여있는 색소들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얼굴이 또 환해지는 효과를 가져오게 돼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조재영입니다. 오늘은 미백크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하는데요. 예전부터 미백크림은 환자들에게 굉장히 관심사가 많았어요. 사실은 미백크림 같은 경우들이 기미에 좋다라고 해가지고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전체적인 톤이 좀 밝아지는데 주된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기미에는 피부과 의사들은 미백크림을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미백크림의 시초는 크리그만 formulation이라는 거예요. 크리그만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쓰면은 얼굴이 환해지기도 하고 주름도 없어지고 젊어 보이겠다라고 생각해서 만드는 건데, 이 용액의 구성은 원래 5% 하이드로퀴논, 그 다음에 0.1% 트레티노인, 0.1% 하이드로코티손이 들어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성분은 5%짜리 하이드로퀴논이에요. 이거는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은 멜라닌 세포에 작용을 해서 색소의 생성을 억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환해지겠죠. 두 번째는 0.1% 트레티노인. 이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스티바 크림에 들어가는 비타민 A 계열의 성분인데, 이걸 쓰게 되면은 피부가 좀 건강해지고 잔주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좋아지고 피부의 순환이 빨라지면서 쌓여있는 색소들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얼굴이 또 환해지는 효과를 가져오게 돼요. 근데 문제는 하이드로퀴논이나 트레티노인 둘 다 자극이 돼요. 특히나 동양인 피부엔 많이 자극이 되는데, 여기다 이 자극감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0.1% 하이드로퀴논, 아주 가벼운 스테로이드를 섞어놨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섞어가지고 만든 것이 크리그만 용액이라는 건데, 한국 사람한테서 쓰게 되면은 자극이 굉장히 심해요. 제가 예전에 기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기미는 모든 자극을 피해야 된다. 자극을 피해야 되는데 이 연고를 바름으로써 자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분들을 좀 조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트레티노인도 0.003%로 더 완전히 낮추어 버리고, 그래서 나온 것들이 한국 사람에 맞게끔 만든 게 멜라논이라는 크림이에요. 요거는 이제 처방전이 필요하죠. 스테로이드 들어가 있고 트레티노인도 들어가 있고 하니까 자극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하이드로퀴논만 만든 게 있어요. 우리 흔하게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도미나 크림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미나스라는 크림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화장품이라서 기존의 이러한 미백 크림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도미나스 크림이라는 거는 화장품으로 판매되는 거라서 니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니아신아마이드는 멜라닌 세포를 좀 억제를 해주고 피부를 좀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기능성 화장품으로 쓰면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기미라든지 색소 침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의약품처럼 좋아지는 효과를 보기는 좀 어려워요. 대신에 자극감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쉽게 화장품처럼 사용하셔도 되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피부과에서는 기미 연고를 기미에는 사용을 하지 않을까요? 조금이라도 안 맞게 되면은 피부에 자극이 될 수가 있어요. 피부에 자극이 되면은 이 예민해진 상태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약간 좋아지는 것 같다가 리바운드 현상이라고 해서 오히려 계속 쓰게 되면은 기미가 더 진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요. 특히나 한국 피부과 선생님들은 이러한 미백 크림들을 잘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러면 사람들이 미백크림 썼는데 좋아졌다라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게 왜 좋아졌을지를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기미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커요. 가벼운 색소 침착이라든지 여름에 햇빛을 봐서 태닝이 되어 있는 상태, 이런 상태는 일시적으로 멜라닌이 증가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멜라닌 세포 자체가 예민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미백 크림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멜라닌의 합성률이 떨어지게 되고 피부도 조금 건강하게 바뀌기 때문에 색감이 좋아지는 거예요. 환해지고 밝아지고 하는데 기미랑은 조금 다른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 제품들이 사실 미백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은 우리가 흔히 기미크림 기미크림 이렇게 하는데 기미에는 사실 사용하는 거를 권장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피부과 의사들은 이러한 미백 치료제를 어디다 사용을 하느냐? 보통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색소 침착에 많이 사용을 해요. 피부에 상처가 나거나 피부가 벗겨지거나 검버섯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치료를 하게 되면은 그게 좀 빨리 좋아지는 효과를 가져와요. 트레티노인하고 이런 것이 섞여 있는 멜라논 크림이 좀 더 효과적이지만은 조금 자극감이 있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하에 관찰하에 사용을 하셔야 되고, 조금 부담스럽다면은 이제 도미나 크림 같은 거 80년대에도 있었거든요. 도미나 크림 같은 경우들은 이제 좀 우리가 얼굴이 햇빛 많이 맞아서 또 태닝이 됐을 때 이럴 때 사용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둘 다 자극감이 있을 수 있어요. 자극감 때문에라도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극감이 생기거나 따가우면은 계속 쓰는 걸 중단하시고 보습이라든지 자외선 차단제를 철저히 하시고, 자극감이 너무 심하게 지속되면은 병원에 오셔서 빨리 진료를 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이걸 발라가지고 검버섯이나 흑자 뭐 이런 것들을 없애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검버섯이나 흑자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피부에 멜라닌 세포 자체의 숫자가 많아지고 표피층 자체가 변화가 온 상태이기 때문에 크림 종류로만은 제거가 되지는 않고 변형된 부분들을 제거하거나 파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레이저 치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여름에 가볍게 좀 탔다, 어디 다쳐가지고 색소 침착이 좀 생겼다, 긁히거나 그러면 검게 변하잖아요. 그런 부분에는 멜라논이나 도미나 크림 같은 것들을 사용하셔도 효과를 볼 수 있지만은 기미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멜라논이나 이러한 도미나 크림 같은 미백 치료제는 굉장히 좀 신중하게 사용을 하셔야 된다. 꼭 피부과에 들리셔서 이걸 사용해도 되는지 문의를 하시고 진료를 받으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미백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